우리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감람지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일어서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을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교역자들끼리 예전에 그런 농담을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40일 금식 기도하신 분들입니다. 이 40일 금식 기도하신 분들은 40일을 정말 목숨을 걸고 금식 기도를 했기 때문에 흔히 말하면 영이 맑아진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정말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정말 깨끗하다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목사님이 어때, 장로님이 어때, 권사님이 어때 막 하면서 남을 막 지적을 하는 거죠. 여러분, 금식 기도한 후에 절대 절대 누구를 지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정말 나를 좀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간절함도 있기도 하고 나를 순결케 하기 위해서. 근데 이 40일 금식 기도하신 분은요, 무서워요. 자기는 목숨 걸고 40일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지적을 하는 거죠. 왜? 사람의 이 죄가 보이거든요. 저 사람의 문제가 보이고 저 사람의 이 잘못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어떤 사람이 또 무섭냐면 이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 막 이분들이 어떤 집사는 맨날 새벽 예배도 안 드려, 어떤 장로님은 새벽 예배 안 드려, 어떤 교역자들도 새벽 예배를 빠지네. 막 지적질하는 거예요. 또 십일조를 잘하는 사람도 무섭습니다. 왜요? 저 사람이 제대로 빼먹질 않나, 이런 것들이죠.
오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참 무서운 사람들이긴 하죠. 여러분, 근데 이런 무서운 사람들이 되고 싶습니까? 안 되고 싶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11조를 해도 누구를 정죄하기 위해서 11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올바른 신앙의 모습, 그리고 내가 40일 금식기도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는 거지 누군가의 잘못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40일 금식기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죠. 이런 무서운 사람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정죄한다는 것, 이것은 곧 우리가 바리새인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율법적으로 나는 이렇게 정직하게 사는데 너는 왜 그렇게 사느냐? 너의 삶은 정말 정직하냐? 이런 정죄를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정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사랑으로 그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금식 기도를 하든 내가 11조를 하든 내가 새벽 기도를 하든 내가 말씀을 읽든 누군가를 정죄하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 기도부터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면 나의 신앙의 기준에 그 사람이 맞지 않는다고 부합하지 않는다, 부합한다고 그 사람을 정죄한다면 여러분 먼저 그 사람을 정죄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부터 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성경에 보니까 가장 무서운 사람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성경이 우리한테 정죄하는 이런 가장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정말 정말 성경에서 우리가 무서운 사람이 되는 어떤 사람이 그러면 오늘 성경은 무서운 사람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보면 39절 41절에 보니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39절 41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왜 가셨을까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등산을 좋아하신다고. 아니에요. 주님이 왜 감람산에 가셨을까요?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가장 무서운 분들이에요. 그렇죠? 네, 여러분 무서운 사람이 아니세요? 네, 무서운 사람이 아니시죠. 기도하러 주님 앞에 오셨잖아요. 습관을 쫓아 기도하러 오신 여러분이 가장 무서운 사람입니다. 오늘 이 성경도 가장 기도하는 사람이 무섭다고 했어요. 마귀도 누굴 무서워할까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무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별 볼 일도 생기고 기도해야 하나님의 능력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가져다 쓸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특권인지 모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의 특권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특권이요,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여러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영국의 런던 이 메트로폴리탄이라는 이 교회의 스펄전 목사님이 목회를 했는데요. 1866년 당시에 이 성도가 4,366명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였다고 해요. 하루는 이 스펄전 목사님께서 성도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을 향해서 가슴이 뜨거운 사람 12명만 있다면 이런 런던의 삭막하고 고독한 환경을 기쁨이 충만한 곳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4,366명이 있다 할지라도 전부 다 미지근한 성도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그 뜨거운 기도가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팬데믹 속에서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정말 얼마나 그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고 충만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우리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정말 무서운 사람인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무서움이 아니라 기도를 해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무서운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저와 여러분이 그런 능력을 갖는 사람, 기도하기 때문에 누군가 그 기도 때문에 두렵고 사단 마귀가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를 감히 침범하지 못하는 그런 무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다 쓰는 아주 위대한 비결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여 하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무서운 사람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오늘 보면 42절 43절에 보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래요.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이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예수님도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고통이 자신도 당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의 놀라운 기도요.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내 뜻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요? 아버지의 원대로.
제가 사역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기 뜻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것이죠. 기도를 해도 자기 뜻대로, 삶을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우리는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이죠. 자기가 결정해놓고 아, 난 이렇게 해야지 라고 스스로 결정해놓고 기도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도도요, 신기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 기도는 결국 기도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더 큰 문제를 가져오고 잘못된 판단 때문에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되어 있어요. 왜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그렇게 주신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여러분, 그걸 갖다가 우리는 환상이라고 해요. 잘못된 착각. 내가 원하는 대로 목표를 놓고 기도하면 다 그렇게 맞춰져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요, 신기하게 그 사람을 딱 설정해놓고 보면요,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보여요. 말하는 것도 그렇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 사람은요 그렇게 보여요. 근데 반대의 모습으로 또 생각하는 사람은요, 반대의 모습으로 그 사람이 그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이 정부원 목사가 야, 잘생겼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저를 보기 시작하면 잘생겼을까요? 못생겼을까요? 잘생기게 보여요. 근데 못생기게 생각하고 저를 보기 시작하면요, 다 못생겼다. 쌍꺼풀은 왜 짝짝이지? <laughs> 다 여러분 그래요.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모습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우리가 정말 신앙으로 무서운 사람, 정말 사단이 무서운 사람에 대비해서는 예수님처럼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사기에 보면 기드온과 여러분 유명한 300인의 용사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정말 연약한 자였죠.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기드온이 소집 나팔을 불자 32,000명이 모여듭니다. 그때 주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누구든지 두려워서 떠는 자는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자 22,000명이 남습니다. 그런데 또 어떻게 하죠? 여러 가지 시험을 거치죠. 또 물을 마실 때 경계하는 사람 하다 보니까 97%가 떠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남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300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주님은 그 300명으로 수만 명을 이기셨습니다. 어떻게 이기셨어요? 싸워서 이겼을까요? 그냥 이겼을까요? 그냥 이겼어요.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그 수만 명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니까 300명이 감당할 수 없는 숫자를 싸우지도 않고 칼과 창이 아닌 믿음으로 이겨냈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만이 어떻게 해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누군가를 정죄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예배 안 나오고 그냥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것, 사명 감당 안 하는 것, 전도 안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내 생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나의 생각을 맞춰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일까? 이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는 그 모습일까? 여러분 예배 드릴 때도 기도할 때도 내가 예물 하나 드리는 것조차도 내가 전도하는 것조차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늘 생각해보고 내가 하나님께 맞춰가줘야 합니다. 예수님도 얼마나 맞춰가고 싶었겠어요. 주님이 자신한테 맞춰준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많은 기도 제목으로 나왔을 거예요. 나에게 돈이 필요한 사람은 돈이 필요한 것으로, 내 자녀의 기도 제목이 있어서 나온 사람은 자녀의 그 기도 제목으로 나왔을 거예요. 집에 문제가 있든 가정에 문제가 있든 내 삶에 문제가 있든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내 뜻대로 하나님을 움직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이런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때입니다. 저도 목회자지만 때로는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 제발 제가 원하는 때에 저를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하나님은요, 한 번도 제가 원하는 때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았어요. 제가 어떨 때는 물질이 너무 필요했습니다. 정말 눈물나게 필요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주시지 않아요. 너무 속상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몸이 아플 때는요, 하나님이 빨리 낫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심지어는 6개월을 간 적도 있어요. 여러분, 내가 뭔가를 원할 때 하나님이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 근데 신기한 게 지나고 나면 그때 하나님의 때가 정답이었다라는 사실을 나중에 고백하게 돼요. 지금은 물론 원망스럽죠. 돈이 필요해서 돈을 달라고 했는데 안 주세요. 건강이 필요해서 건강을 달라고 했는데 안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너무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짜증나고 당연히 예배 오는 건 힘들죠. 기도하는 거 싫죠. 누가 옆에서 교역자들이 기도하라고 말하는 건 싫습니다. 그런데 그 환경을 이겨내는 사람이, 그 환경을 거치고 이겨내고 나온 사람이 나중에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감람산에서 기도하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만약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했다면 이곳에 저와 여러분이 서로 얼굴을 대면해 볼 수 있었을까요? 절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주신 최고의 은사가 뭘까요? 방언의 은사예요? 병 고치는 은사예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최고의 은사는 사랑입니다. 방언을 하지 못하고 예언을 하지 못하고 병 고치는 은사가 없을지라도 주님이 주신 최고의 은사, 여러분, 사랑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오늘 보면 45절 46절에 보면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 이 말은 뭐냐면 이들을 책망한 게 아니라 안타까운 거예요. 사랑의 마음을 보니까 지금 이들이 깨어 기도해야 될 때인데, 이거 우리가 막 정죄한 게 아니에요. 이거 우리가 잘못 보면 예수님도 정죄했다고 착각을 하시는데 이건 정죄가 아니라 뭐래요? 얘야, 같이 기도하자 이 말 뜻이거든요. 안 그랬으면 진짜 화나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서 야, 다 내려가! <laughs> 뭐 하는 거야, 잠자러. 이렇게 얘기했겠죠. 근데 주님은 깨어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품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랑으로 그 제자들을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까지 그들을 기억하셨고 부활 후에 누구에게 나타나셨어요? 이 제자들에게 일일이 다 보이면서 이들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주님은 만드셨어요. 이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뭘 주셨어요? 사랑이라는 은사를 주셨어요. 사랑은요, 그래서 누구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니까 결혼하셨잖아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니까 내 자녀들 지금 나를 힘들게 해도 내가 밥 먹이고 옷 입히고 사랑해 주시는 이 사랑은요, 누구나 다 가진 것입니다. 이 은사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뭐라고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언젠가도 그런 얘기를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영국의 유명한 나폴레옹이 이 센트 헬레나 고도에서 숨지기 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칼과 창으로 세상을 정복하려 했으나 실패자가 되었고 몇 사람의 눈물 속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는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오늘 사랑으로 이 세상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무서워할 수 있어요. 야, 저 사람은 너무 사랑이 많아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 라고 인정받는 자가 돼요. 사랑하면요, 얼굴도 변해요. 우리가 농담으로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연인들을 보면 서로 야, 왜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얼굴도 달라져요.
여러분, 오늘 거울을 보면서 사랑한다 사랑한다 외치고 그리고 나가서 뭘 해야 될까요? 사랑에 무서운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서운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금식기도 많이 해서 누군가를 정죄해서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내가 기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무서운 사람. 세상에서만 말하는 그런 무서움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을 존경하고 여러분을 보면 정말 범접할 수 없을 만 같은 그런 기도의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정말 사랑의 사람이 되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고 한 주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원하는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